자, 맛있게 먹어라. 이 머리 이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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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
산양 두 마리에서 탄생한 대한민국 최초의 치즈 체험마을, 임실 치즈마을. 이곳은 일 년에 팔만 명이 다녀가는 성공한 농촌마을이 되었습니다. 마을 사람들이 똘똘 뭉쳐 수많은 실패 끝에 피워낸 값진 꽃이었습니다.
즐거워요. 사람 많이 와서 이렇게 일하는 게 돈 벌어서 좋고 일이서 좋고.
외지에서 오시는 손님들이 많으니까 그것이 좋아.
최초이기에 힘들었지만 최고를 위한 도전을 멈추지 않았습니다. 기본에 충실하면서도 차별화된 치즈를 생산해 소비자들에게 그 가치를 인정받고 생산자와 판매자가 의기투합해 공동 법인을 만들어 함께 잘 사는 마을을 이뤄냈습니다.
어려울 때 힘이 되는 것은 서로 합심을 하는 것이 최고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
아버지가 자녀들을 위해서 아낌없이 자기 몸을 바쳐서 삶아가서 일을 해서 그 온 가족이 서로 나눠 먹는 것 같이 마을도 그런 개념의 나눔, 그 섬김, 그런 것이 필요를 채워주는 것, 그것이 행복 아니냐.
사람이 먼저다라는 생각으로 노인 복지에 힘쓰고 다양한 자녀 장학금을 지급해 마을의 인재를 길러냈습니다. 그 결과 마을의 경쟁력 있는 젊은 층이 다시 마을에서 꿈을 그리게 되었습니다.
네, 행복하죠. 이 농촌에서 농사일 외에 다른 일로도 이렇게 돈을 벌 수 있다는 걸로도 그렇고요.
좋다 좋아 좋아 좋아.
사람이 꽃보다 아름다운 임실 치즈마을 사람들은 오늘도 더 높은 꿈을 꿉니다. 그 꿈을 농림축산식품부가 응원합니다.